어, 매매를 조금 보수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조언을 좀 듣고 왔지만 그래도, 어, 그래도 좀 눈여겨볼 만한 종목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. 하나씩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뭐 저희가 이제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역시나 제약바이오에서 좀 하나를 가지고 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최근에 가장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섹터가 역시나 이제 제약바이오이기 때문에 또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레고켐바이오라고 하는 이제 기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뭐 레고, 레고켐바이오가 코로나십구 치료제 백신에 뭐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긴 굉장히 어렵지만 제가 왜 가지고 왔냐면 사실 지금 코로나십구 치료제 만든다 그래서 뭐 백신과 관련이 있다 그래서 오른 기업도 물론 있죠. 하지만 같은 업종과 같은 섹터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 때문에 이 안에서의 자금이 순환매가 돌면서 상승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던 월요일부터의 어, 우리, 우리 국내 시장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렇다라고 한다면 레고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합성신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인 만큼 아직까지는 다른 제약바이오에 비해 큰 상승은 없었습니다. 뭐 급락에 대한 반등이 있었지만 다른 제약주들과 같이 큰 상승은 없었기 때문에 한 차례 혹은 두 차례 정도의 강한 좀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또 이제 우리가 코로나십구 뭐 유가 전쟁에 이제 가려져 있지만 사실 분기 실적 시즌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분기 실적 잘 나오는 기업들 혹은 기술력이 있는 기업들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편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리고 싶은데 제약바이오주들 많은 분들 아실 겁니다. 실적이 그다지 좋지 않는 기업들도 많고 기술력 대비 주가가 너무 많이 오른 기업들 많다라는 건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스마트해지셨기 때문에 더 잘 아실 것 같은데 레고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실적도 그리고 이제 기술력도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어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위치도 사실 이제 주가의 뭐 위치상 박스권 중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진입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저는 현재 자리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요. 만약에 진입을 하셨다라고 했을 때는 일 차적으로는 박스권 상단 부분인 오만 오천 원까지도 한번 바라볼 수 있지 않나. 만약에 오만 오천 원이 돌파가 된다면 육만 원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습니다. 탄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. 하지만 이제 우리가 주가가 항상 오르기만 생각할 수는 없죠. 만약에 밀렸을 경우에는 사만 오천 원, 사만 오천 원이라고 하는 제가 손절가를 제시 드릴 테니 사만 오천 원 이탈 시에는 손절을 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레고켐 바이오입니다. 오만 오천 원대까지 올려다보는 전략 사만 오천 원. 그래도 혹시 모르니 손절 가격은 꼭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. 어, 오늘도 두 분과 함께 출발 분위기 점검해봤네요. 로엔알파 김태성 이사, 한국투자증권 서초중앙 피비센터 길건우 팀장과 함께했습니다. 두 분 고맙습니다.